왜 기독교는 하나님, 예수님, 유일신을 믿으라고 하면서 타 종교에 대해서 이렇게 배타적인지 그게 상당히 궁금해요.
제가 여러 번에 걸쳐가지고 정성을 다해서 걸쳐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얼마 전에 제 친구를 만났더니 바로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이 질문이 너무나 중요하고 무거운 질문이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답변을 해야 될지 고민을 많이 하다가 성경에 나와 있는 비슷한 사례를 찾아보았습니다. 성경에서 비슷한 질문을 던진 사람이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바로 모세죠. 모세는 40세 때까지 이집트 왕궁에서 왕자로 잘 살다가 40세 때 살인을 저지르고 광야로 피신해야 됐습니다. 장인집에 얹혀서 양튀기로 생활을 해야 했습니다. 40년이 지나서 80세 되었을 때 그는 어느 날과 마찬가지로 양을 데리고 광야를 지나서 산에 올라갔습니다. 그랬더니 산에 조그마한 나무가 있는 거예요. 이 나무가 불에 타고 있었습니다. 이 불에 타는데 신기하게도 이 나무가 불에 타서 없어지는 게 아니라 계속 불에 타는 거예요. 너무나 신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모세는 거기 다가가서 물었죠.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가까이 다가갔습니다. 그랬더니 그 불타는 나무에서 이런 목소리가 들립니다. 모세야, 모세야 라고 모세를 부르는 것이죠. 더 이상 가까이 오지 말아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다. 신을 벗어라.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 그런 얘기를 들으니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하나님이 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나는 내 백성이 이집트에서 학대받는 것을 똑똑히 보았고 잔인한 감독자들에게서 구해달라고 부르짖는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었으며 그들의 고통에 대해서도 알고 있다. 그래서 내가 내려와 그들을 이집트 사람들의 손에서 구출하고 그 땅에서 이끌어내 아름답고 넓은 땅으로 인도하라고 한다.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 내 백성을 이집트에서 인도해 내도록 하겠다. 그래서 모세가 이제 이렇게 물어봅니다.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이집트에서 인도해 내야 합니까? 하나님의 거기에 대한 답변은 이렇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백성을 이집트에서 인도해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나를 섬길 것이다. 바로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내는 증거가 될 것이다. 그랬더니 다시 모세가 묻습니다. 모세로서는 그걸 받아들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내가 내 동족한테 가면 그들이 야, 네가 누군데 우리를 구원한다 그러느냐? 너 누가 보냈어? 이렇게 물어보지 않겠습니까? 이건 다시 말하자면 하나님에 대해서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이름을 물어본다는 것은 정체를 물어보는 것이고 신분을 물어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럴 때 하나님이 뭐라고 답변하는지 아십니까?
하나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스스로 존재하는 자이다. 나는 스스로 존재하는 자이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스스로 존재하는 자가 나를 여러분에게 보내셨다라고 말해 주어라. 하나님이 자기 이름을 스스로 존재하는 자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면 스스로 존재하는 자가 무슨 뜻일까요? 일단은 영어 성경을 보면 I am who I am 이렇게 나옵니다. 한자 성경을 한번 찾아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스스로 자자에다가 있을 유, 그래서 자유, 스스로 있다, 스스로 존재한다 이렇게 설명을 해놨더라고요. 그러면 스스로 존재한다라는 이런 것을 또 다른 말로 표현하면 어떻게 나올까 제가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자연이라는 말이 가장 가깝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자연이라는 말을 네이버에서 찾아봤습니다. 자연의 첫 번째 네이버에 나와 있는 뜻이 이렇습니다. 사람의 힘이 더해지지 아니하고 세상에 스스로 존재하거나 우주에 저절로 이루어지는 모든 존재나 상태. 네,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사람의 힘이 더해지지 아니하고 세상에 스스로 존재하거나 우주에 저절로 이루어지는 모든 존재나 상태. 참 너무나 이 네이버 사전 누가 만들었는지 너무 그 정의를 잘 해놨다라고 제가 감탄했습니다. 그 자연에 대한 두 번째 설명은 이렇게 나옵니다. 사람의 힘이 더해지지 아니하고 저절로 생겨난 산, 강, 바다, 식물, 동물 따위의 존재 또는 그것들이 이루는 지리적, 지질적 환경, 이렇게 표현했네요. 이것은 우리가 전통적으로 자연이라고 할 때 생각하는 그 네이처라는 말과 비슷하겠죠. 성경에는 또한 이런 말도 나와 있습니다. 만물이 그분 안에서 창조되었습니다. 하늘에 있는 것들과 땅에 있는 것들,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 왕권이나 주권이나 권력이나 권세나 할 것 없이 모든 것이 그분으로 말미암아 창조되었고 그분을 위하여 창조되었습니다. 여기서 물론 그분은 하나님을 말합니다. 이 그분을 자연이라는 말로 바꿔서 읽어보겠습니다. 만물이 자연 안에서 창조되었습니다. 하늘에 있는 것들과 땅에 있는 것들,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 왕권이나 주권이나 권력이나 권세나 할 것 없이 모든 것이 자연으로 말미암아 창조되었고 자연을 위하여 창조되었습니다. 굉장히 자연스럽게 읽히지 않습니까? 모두 굳이 설명을 하지 않아도 만물이 자연으로 인해서 창조되었고 자연을 위해서 창조되었고 또한 사람의 힘을 빌리지 않고 저절로 이루어졌다는 이러한 의미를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은 이 주말이 되면 산으로 가기도 하고 저와 같이 이렇게 숲에 오기도 하고, 저는 지금 대전에 있는 한밭 수목원에 와 있습니다. 이렇게 자연 속에 들어가 앉아 있으면 산뜻한 공기와 맑은 하늘과 높은 구름과 또한 이런 살랑거리는 구름, 바람, 이런 것들이 바로 우리 마음 가운데 큰 기쁨을 주고 위로를 주고 평안을 줍니다. 마치 고향에 들어온 이런 느낌을 주죠. 산에 가 있는 사람이나 바닷가에 간 사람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우리는 자연 속에 들어오면 이와 같이 누가 설명하지 않아도 뭔가 이렇게 거대한 조물주, 창조주의 그러한 숨결을 느끼면서 위로와 평안을 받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기독교의 하나님을 오해하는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하는 것을 모르는 데서 오는 것도 저는 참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모세가 하나님한테 당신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하나님은 자기 자신을 나는 스스로 존재하는 자라고 답변을 하지 않았습니까? 기독교의 하나님이라고 얘기할 때 그 질문을 던지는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는 벌써 이렇게 약간의 편견과 오해가 들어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표현할 때 한두 가지 말로 한두 가지 성격만 가지고 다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그 중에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속성은 뭐냐면 스스로 존재하는 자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이해할 때 하나님은 스스로 존재하는 자, 이런 성격을 가진 이런 것을 또한 깊이 생각을 해야 되고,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올바로 이해하는 가장 첫 번째 지름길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복음 라이브, 오늘은 하나님이 누구인가 라는 부분에 대해서 가장 기초적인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